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그 허쉬 초콜릿 있지? 허쉬 초콜릿이 새로운 맛이 세 종이 출시됐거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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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wberry and cream, 쿠키 and 민트향, sprinkle and cream. 허쉬 초콜릿 세 종이 출시됐어. 이거 먹어볼게, 먹어볼게. 이거 세 개를 지금 다 먹을 순 없고 쿠키 and 민트향 이거 먹어볼게. 쿠키 and 민트향 이거 먹어볼고 리뷰해볼게. 쿠키 and 민트향. 이거 지금 편의점에서도 파는데 편의점에선 천오백 원이거든? 근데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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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플러스에서 천백팔십 원 주고 샀어. 홈플러스에서 천백팔십 원. 씨유나, 씨유나 세븐일레븐 뭐 지에스 이십오 같은 편의점에서 천오백 원에 팔아. 천오백 원. 근데 홈플러스에서, 홈플러스에서 천백팔십 원 주고 샀어. 먹어볼게, 먹어볼게. 아, 포장지 뜯으면서 이게 잘라졌거든? 포장지 뜯으면서 잘라졌거든? 민트 냄, 민트 냄새나, 민트 냄새나고, 뒷, 뒷모습이 뒤에 쿠키야, 쿠키. 이게 쿠, 쿠키 and 민트 향이잖아. 쿠키 and 민트 향이거든? 홈플러스에서 천백팔십 원 주고 산 거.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안에, 이렇게, 초, 초코 쿠키가 이렇게 박혀있어. 초, 초코 쿠키가 이렇게 박혀있고, 민, 민트, 민트, 민트 초코야, 민트 초코. 민트 초코만, 민트 초코만 나는데, 안에 이렇게 쿠, 쿠키가 박혀있어. 쿠키가 박혀있어. 음. 그냥 민, 민, 민트, 민트, 민트 초코 맛이야. 민트 초코 맛이야. 음. 민트 초코 맛이고, 입, 입안이 개운해지네. 입안이 기, 개운해지는데, 뒷면에 이렇게 쿠키가 박혀있어, 쿠키. 왜냐면 이게 민, 민트 and 쿠키 향이거든. 이게, 아, 쿠키 and 민트 향이거든. 쿠키 and 민트 향. 민트 초코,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음. 음, 우리, 우리 친구들 한 입 줄까? 우리 친구 한 입 줄까? 우리 친구들 민, 민트 초코 한 입, 우리 친구들 민트, 민트 초코 한 입. 맛있어, 맛있어. 그냥 민, 민트, 민트 초코 맛이야. 민트 초코 맛이야. 민트 초코 맛이야. 음, 민트 초코 맛이야. 음. 음. 이거 쿠키 and 민트 향 포함해서 총 세 종이 출시됐는데, 짠! Strawberry and cream, 딸기, strawberry and cream 이거랑, 짠! Sprinkle and cream, 뭐, 뭐 이런 거, 캔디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막 박혀있는 거 이렇게 총 세, 세 종이 출시됐어. 근데 어쨌든 이거 민, 민트맛 리뷰해봤어. 쿠, 쿠키 and 민트향 리뷰해봤어. 민, 민트 초코인데 뒷면에 이렇게 쿠키, 초코 쿠키가 박혀있고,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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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홈, 홈플러스에서 천백팔십 원, 홈플러스 천백팔십 원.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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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음.